충아, 안녕 친구들. 뭐야, 여기 삐뚤어졌어. 어제 요거 한번 까봤는데 피카츄 안 나왔잖아. 그래서 한 번 더 짜잔 까보려고 들고 왔어요. 그리고 아, 피카츄 CHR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왜? 피카츄 CHR을 또 <clears throat> 하고 조만간에 여기 이 뒤편도 바뀔 거야. 이제 카드팩도 없잖아? 너무 너무 없어 보여서 한번 좀 바꿔보려고 해요, 친구들. 자, 과연 어떤 팩이 오늘은 나올지. 하이퍼레어가 또 나오면 좋겠지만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예쁜 서포트 카드, 그 정도 하나 우리 노려보자고. 정보가 많이 없어. 유튜브로 찾아봐도 어떤 키 카드가 다 나온지 정보가 다 없어서 무슨 특일이 나온지도 모르겠어 사실. 그래서 일단 까봐야 할 것 같아. 특일을 뽑으면 좋겠지만 한번 보자고. 짜잔. 첫 번째 카드. 염색 이상하게 하네. 나무 소세지, 콧물, 찐따레공, 뚠, 왕박쥐, 짠. 에이, 뭐야 이게. <clears throat> 두 번째 팩. 짜잔. 둘째 박쥐. 이건 별로야. 넙치. 튜브 바람 넣는 거. 하나, 둘, 셋. 아, 나비. 하나, 둘, 셋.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특색이 없어서 재미가 없어. 이름을 지을 것도 없어. 아, 정말. 다음 팩. 어제처럼 대박이 날 것인지. 까매기, 파전, 픽시로. 와우. 뭐야, 찌리리공이야? 분볼 찌리리공. 하나, 둘, 셋. 와우. 보라 원숭이까지. 바로 착착 넣어줄게요. 짜잔. 올. 그렇게 왜 사실 멋있진 않네. 다음. 후. 후. 주황이, 눈사람 찐따, 꼬말 통문, 작은 이모. 다음은 에이, 하나, 어? 피카츄다. 하나, 둘, 셋! 야호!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피카츄 CHR. 지금 새벽이거든? 와, 겁나 귀여워. 수전증, 수전증. 와우. 피카츄 허리를 이렇게 안고 있는데 피카츄가 왼쪽 발바닥으로 볼딱으로 이렇게 발로 차고 있는 이 아르세우스에 나오는 것 같은데, 와우, 너무 귀여운데? 와, 일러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와, 내가 딴 거 몰라도 요거는 꼭 1판으로 들고 있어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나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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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있다. 소원을 다 풀었어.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버렸어. UR도 가지고 잠만보도 가지고 다 했어. 다 가졌어. 오예아우. 맨홀 뚜껑 넙치 도깨굴 굴굴굴굴굴굴굴굴. 찐다래곤 뒤는 양파, 환한 양파. 짜잔. 다음 팩 Let's go. 꽃 나무 소세지 이상해. 어? 뭐야? 나왔다. 뭘까? 뭘까 뭘까? 어떤 카드지? 어? 하나 둘, 야스이론가 개 같은데? 와우, 진짜 멋있는데? 와우, 브이스타 카드 주제에 이렇게 멋있다니. 와우. 하나 둘 셋. 아, 넣어줄게요. 아, 나이가 들었나? 포켓몬 이름이 왜 이렇게 안 외워지지? 내 스타일대로 해야겠어. 짜잔. 고마워. 오, 이 카드도 진짜 멋있어. 그지? 다음 팩. 라라라 짜라라라. 과연? 어우, 귀여운 요크셔 테리어. 근육찐따 동타쿤. 다음은 따단 계량몬. 다음은 따단. 넙치 홀로그램 카드. 이번에는 어떤 엄청난 카드가 나올지. 특이 카드 나오면 좋겠다. 어떤 카드가 누구 걸로 나오려나 특일이? 일단 울트라 레어는 그 야스이 무식이 깽이 최고. 환한 양파. 염색 잘못되네. 보라원슝. 하나 둘 셋. 자만보 홀로그램 카드. 뒤에는 <gasps> 라이츄 홀로그램 카드. 라이츄 미러 카드. 라이츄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었어. 라이츄를 이쁘게 좀 살려준 게 없었더라고. 근데 요 아이는 나쁘지 않다. 괜찮다. 그지? 정강석화처럼 타다다다다다닥 뛰어가는 햄찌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해줬어.
짜잔. 아, 맞다. 그리고 이 정보카드 넣을 액자를 10개를 샀어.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어. 소라게, 앞머리 가린 시추, 나방, 대머리 마이맨 뒤는, 대머리 마이맨 뒤는 하나, 둘, 셋! 와우. 또 이 여우놈이 또 나왔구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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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짠짠짠짠짠짠짠짠. 왠지 뭔가 두 박스밖에 안 샀는데 이 두 박스 다 굉장히 좋은 카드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과연 피카충에게는 또 어떤 행운이 올지. 새끼박쥐 건물 하나, 둘, 셋! 와우, 펜테암 홀로그램 카드 뒤는 CHR 카드인데요. 뭘까요? 와우, 얘가 가디인가? 근데 털 색깔이 좀 다른데. 와, 이것도 진짜 예쁘네. 이게 남주애잖아, 남주. 맞지? 와, 이거 엄청 예뻐. 이것도 일러스트가. 와, 이 풀 일러스트 카드가 참 예쁘네. 피카츄도 그렇고. 아까 피카츄 어디 갔지? 피카츄 본 사람 손. 네. 그래. 짜잔. 좀 눈치가 없어. 내려가. 짜잔. 다음 팩. 와. 저 풀 일러 진짜 엄청 예쁘네. 으아짜! 차. 호. 양파. 까매기. 왕소라게. 왕까마귀. 하나, 둘, 랄랄랄랄랄, 셋. 아, 찐따레곤 뒤는? 아, 표정 이거 W 카드도 완전 찐따야. 이거 뭐, 침 흘리고 있어. 턱에. 봐봐. 이런. 콧물이야, 침이야. 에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얘는. <clears throat> 보고만 있어도 우울해져. 짜잔, 다음 팩. 흑! 헛! 뭐야. 야, 이거 좋은 거다, 이거. 이거 좋은 거다, 이거. 이불 안 떨어지게 놨네. 자, 네, 이럴 줄 알았다. 좋은 거라고 했지? 피카츄. 됐어. 왕박쥐. 사촌형. 하나, 둘. 야, 그럴 줄 알았다. 셋! <gasps> 와우! 여자 서포트 카드 나오면 좋겠다고 했더니 여자 서포트 카드가 나왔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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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뒤는 양파. 짜지세요. <gasps> 와, 아주 아주 귀엽게 생긴. 아닌데, 귀여운 게 아니라 약간 요염한 포즈가 이렇게 약간, 응? 약간 나랑 포켓몬 센터 갈래? 이러면 살짝 살짝, 응? 꼬시는, 어? 그런 포즈. 그렇죠. 오늘 여자 서포터 카드까지. 아, 나있다.
자, 이제 그러면 CHR 카드를 또 노릴 수가 있는데 내가 또 없는 CHR 카드가 나오길 바라면서. 아니, 이것도 몇 장 부수실 거다. 와, 어떻게 두 박스를 샀는데 이 둘 다 대박이 이렇게 나올 수 있지? 나랑 이 같이 산 사람들, 그 사람 박스에는 그럼 내가 저 좋은 걸 두 개 다 뽑아가지고 <clears throat> 망했겠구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튜브 바람 넣는 거 홀로그램 카드까지. 아주, 아주 지금 아주 수익 아주 만족스러워. 아주. 아주 엄청나구만. 어제 오늘 다시 금성 카충 부활인가? 아니면 1판이 약간 나랑 잘 맞나? 메롱, 나도 메롱. 얘는 작은 이모, 외숙모, 고모. 하나, 둘, 셋! <gasps> 가디언 K 카드. 예. 가디언 K 카드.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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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짜잔. 넣어줄게요. 짠. 다음은 짜라란. 어떤 카드가 나오지? 두근두근. 귀여운 비비, 소라게, 퐁타콘, 아르세우스, 휴대폰, 갤럭시 S6. 하나, 둘, 셋! 찐따, V스타 카드. 뒤에는 왠지 그 파전, CHR, 아, 중복, <clears throat> 중복. 일단 요, 아, 찐따도 이거 어제 뽑았던 것 같은데. 찐따도 어제 뽑았던 것 같은데. 쏙, 쏘르륵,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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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르르륵. 자, CHR 카드도 또 나와버렸어요. 따야, 따야. 자, 그럼 지금 남은 팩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팩. 짜잔. 이제 여기서 노릴 수 있는 거는 V스타 정도? 좋은 거는 좀 나와줬으니까. 앞머리 가린 셰초, 비비, 빠빠, 왕까마귀 뒤에 눈눈눈눈눈눈눈, 올림포스 가디건 찐따 뒤에 눈눈눈눈눈. 건지기 없구만. 다음 팩. 호이자. 와, 피카츄! 피카츄 2장. 아, 개꾸지. 찐따레곤. 엄마 보석상자 뒤에는, 우와, 또 나와줬다. 오, 또 나와줬어. 어이, 진짜 멋있다. 맞지? 머리가 무슨 지드래곤이네. 멋있다. 좋아, 좋아. 자, 잠깐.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임. 피카츄도 슬리브에 넣어줄게. 다음에 사인카드 혹시 줄 친구가 생긴다면, 아, 근데 그 당근마켓에 진짜 올린 친구 자수해. 안 팔렸지? 팔릴 리가 있겠어? 어?
그 사인을 내 거라고 하지 말고, 아, 내가 이름을 적었구나. 어? 다른 더 엄청 유명한 유튜버 분 걸로 이름을 해야지 그게 팔리지. 내 이름을 해놓은 게 그게 팔리겠어? 상식적으로, 어? 생각을 해봐. 어? 아니면 좀 들고 있다가, 어? 좀 내가, 한 5천, 적어도 5천, 한 10,000명 정도, 어? 갔을 때 그때 팔았어야지. 어? 방송 초창기 때 피카충님이 해줬던 사인 카드라고. 지금 그거를, 어? 말도 안 되는 10,000원에. <clears throat> 박쥐? 따로 말 안 할게, 친구들. 다 했으니까 하나, 둘, 셋. 왕박쥐. 갈매기까지. 아, 까마귀. <clears throat> 나중에 들고 싸워봐. 혹시 모르잖아. 나중에 한 10,000명 정도 되면 진짜 한 1,000원에 팔리지. <laughs> 하하하하. 1,000원. 1,000원에 누가 사지 저걸. 양파. 찐따. 라이츄 킵. 오! 하나, 둘. 못 본 아이인 것 같아. 아닌가? 셋! 에이. 나왔던 아이다. 아까비. 짜잔. 슉! 마지막! 카베. 여기서 끼키야 브이스타 정도 나올 텐데. 짜잔. 마지막 한 팩. 아, 이거 한 개 소장용으로 그냥 들고 있고 싶은데. 응? 소장용으로. 어차피 나올 게 다 나왔거든. 여기서 나올 게 없어. 나 이렇게 빈 팩도, 아, 모으는데, 빈 팩이라기보다 뭐가 들었을 확률이 좀 낮은 팩? 나올 게 다 나왔는데. 한 팩 정도는 이 케이스가 있더라고. 팩 케이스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보관하니까 뭔가 은근 간지가 있어. 응. 은근 멋있어 보이던데. 그냥 깔게. 응. 다음에 영상용 말고 나 혼자 그냥 한 팩 주섬주섬 까면서. 응. 그리고 혹시 모르지. 여기 브이스타가 하나 더 나올지. 맞지? 왜 울어? 없는 거야? <clears throat> 나무 소세지? 따단. 픽시. 안돼, 괜히 깠다, 역시. 아, 아르세우스 휴대폰까지. 괜히 깠어. 그냥 한 개 들고 있을걸, 껄껄껄껄. 짜잔. 오늘 그러면 피카충이 어떤 카드가, 오늘 어떤 좋은 카드가 나왔는지, 어제 오늘 완전 이번 시리즈는 나랑 아주 상성이 좋은 것 같아. 아주 그냥 막 까기만 하면 그냥 쭉쭉쭉쭉 나와버려. 역해. 솔직히 1대장 인정? 뭐 들은지 사실 모르긴 하지만, 어? 저 정도면 역해 1대장 인정? 맞지? 그리고 또 뭐 나왔어? 이거 나왔지? 보이스타. 그리고 콧물레곤. 잠깐만. 이거 나왔지? 콧물레곤 나왔고. 뭐 내가 다 뽑았네 내가. 어?
내가 완전 제일 금손이야. 짜잔. 3장, 2장, 보이스타 2장, 2장. 겁나 귀여운 피카츄랑 요거랑, 어? 요거까지. 누가 이렇게, 어? 누가 이렇게, 어? 간지나게 다 뽑았어. 어제도 다 뽑고 오늘도 짜자자자잔 다 뽑았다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카드 한 장씩 보여주고 끝. 콧물 찐다. 지드래곤, 당구공. 와, 진짜 멋있어. 너 말고 절로 가. 파전 너도 말고. 와, 이 카드 진짜 이쁘지 친구들. 너무 귀엽잖아. 이 자고 있는 거 많이 모아야겠다 이거는. 짠. 얘도 은근 귀여워. 짠 짠 짠 짜잔 짜잔. 서포트 카드. 이게 아마 서포트 카드 중에 제일 이쁜 카드이지 않을까. 남캐보다 여캐가 이쁜 게 현실이니까 포켓몬스터는. <clears throat> 아무튼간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도 신상 박스를 한번 타다다다다닥 털어봤어 친구들. 오늘 신상 박스를 털어봤는데 오늘 영상이 또 우리 친구들 재밌고 피카충처럼 이렇게 카드가 잘 나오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달라규. 알았지? 그럼 친구들 안녕.